최화정 씨를 예.
최화정 씨 화려한 검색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.
검색어 일단 제가 나열해 드리겠습니다. 연하킬러, 연하킬러, 성형 중독, 예, 미동이라 그러죠.
성형 중독?
미친 동안이라는 소리.
예, 미친 동안이라는 그
예.
동안의 아이콘.
동안의 비결이 성형 중독에서 오는 것이다 라는 검색어가 있습니다.
어.
글쎄요, 뭐 성형해서 저처럼 되면 한번 해보세요.
아, 저 말만. 아, 저 말에 말.
해보세요.
그러면 전혀 고현정 씨처럼 손댄 데는 없습니까?
예. 아, 저는 코 살짝, 예.
하셨어요?
그리고 다른 데는 정말 손본 데가 없어요.
저 근데 정말 죄송한데요.
예.
궁금한데
응.
예.
살짝은 어디까지가 살짝이고?
그러니까.
저도 제가 예쁜 얼굴이 아니라는 걸 알거든요.
아, 예.
그러니까 뭐는 좀
에이.
아니에요.
해야겠다 싶은데 딱히 할 데가 없는 얼굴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좀 자연스럽고 건강한 걸 되게 예쁘다고 생각하는 타입이거든요.
네. 어, 어.
좀 이렇게 인위적인 거는 좀 안 하고 싶어요. 근데 뭐.
목소리가 인위적이시잖아요. 목소리가 인위적이시잖아요.
잘한다. 잘한다.
고 대표!
이거네.
고 대표 잘한다!
이런 거, 맞아.
네.